네, 할렐루야. 네, 새벽 미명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찬송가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입니다. 네, 오백십육 장 시작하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오늘 같이 기도드리실 기도 제목은요, 오늘은 주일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 예배를 위해서 이 예배 자리를 통하여서 어, 예배 참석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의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대해 주시고요. 또 예배를 위해 섬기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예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신 성도님이 주님의 나라를 주님 찬양하며 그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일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 주시옵소서. 저희들 위해 준비한 주일 예배를 주님 주의 사랑자로 버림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 참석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아버지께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통해서 은혜 받을 수 있는 오늘 주께서 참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상황을 하나님 어, 지친 영혼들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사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섬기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부모님 귀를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 성도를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성도를 통해서 기쁨이 되게 즐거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성도를 통해서 더 아버지의 교제하시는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서 하나님 말씀 주시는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통해서 기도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를 말씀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시간 귀한 복된 시간 되시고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역대상 십일 장 말씀입니다. 다시 공동체 성경 읽기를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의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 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효가 이러하니라. 학몬 사람의 아들 야소브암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삼백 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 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우두머리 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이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이까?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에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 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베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십브개와 아호아 사람 일래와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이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냇가에 사는 후래와 아르밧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울의 아들 엘리발과 므게랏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배의 아들 나아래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밉할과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 잡은 자 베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야와 알레의 아들 사밧과 르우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르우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삼십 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드랏 사람 웃시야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암의 아들 여리배와 요사위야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므소바 사람 야시엘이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그뿐만 아니라 다윗이 왕위에 오를 수 있도록 전심을 다해서 어, 다윗을 도우면서 그 나라가 강성해질 수 있도록 공헌했던 이 다윗의 용사들의 명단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용사들은 모두 이스라엘 왕국의 이 기반을 다지는데 큰 전과를 세웠던 사람들이었는데요. 이 그들은 다윗 왕국이라는 이 건축물을 세우기 위해서 사용된 벽돌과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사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지고 또 그 나라가 강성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당연히 기본적으로는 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은혜와 축복으로 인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다윗 개인의 능력과 노력과 결단이 없었다면 아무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고 싶으셨어도 그렇게 될 수는 없었을 것인데요. 그리고 또 그와 더불어서 다윗과 함께한 이 용사들의 이 희생과 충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가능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이 용사들의 공로를 인정하고 또 그들의 행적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용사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성경은 이 이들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세 단계로 구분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보면 첫 번째 세 명의 용사와 두 번째 세 명의 용사, 그리고 마, 마지막 세 번째로 삼십 명의 용사를 구분해서 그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성경에서 이들의 이름을 이렇게 세 단계로 구분해서 기록한 이유는 물론 이 용사들 모두가 다 다윗에게 충성하긴 했지만 각 개인에 따라서 그 충성과 용맹이, 용맹과 또 그들이 나라를 위해 세웠던 그 공이 다 달랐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같은 조건에서 백 개를 이룬 사람과 열 개를 이룬 사람이 있다면 백 개를 이룬 사람이 더 많은 칭찬과 보상을 받아야지 공평하다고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우리나라의 역사만 봐도 이 왕조가 새롭게 시작하거나 또 나라에 변란이 발생했을 때에 그 일을 잘 해결하고 나서 그 일에 힘쓴 사람들을, 힘쓴 사람들을 일 등 공신과 이 등 공신과 삼 등 공신으로 나누어서 일한 만큼 공평하게 대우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공을 세운 만큼 공평하게 대우받는 것은 어, 이 세상의 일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적인 측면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인데요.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에 우리 모두가 같은 상급이 아닌 각자가 다른 상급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얼마나 잘 감당했는지, 얼마나 충성하고 노력했는지, 얼마나 양심적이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그리고 또 세상 유혹을 이겨내면서 살았는지에 따라서 우리 각 사람이 받을 상급이 각각 다르게 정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다 한 가지이나 각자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가끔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상급의 전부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서는 특별한 상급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을 창조의 원리로 정하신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해서 모든 사람을 각 사람이 일한 것과 상관없이 동일하게 대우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회주의가 실패한 이유 중에 하나도 각 사람이 일한 만큼 대우하는 것이 아니라 일한 것과 상관없이 동일하게 대우했기 때문입니다. 각 사람이 일한 것과 상관없이 동일하게 이렇게 분배하고 대우하는 것이 공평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절대로 공평한 것이 아니죠. 그렇게 되면 일을 조금 한 사람한테는 그것이 은혜롭고 공평한 것일 수도 있지만 일을 많이 한 사람한테는 그것이 전혀 은혜도 아니고 공평한 것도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공평한 것도 아니고 또 각자가 일한 만큼 얻게 되고 심은 만큼, 심은 만큼 거두게 돼야 그것이 공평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인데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그 능력을 완전히 무시하고 그 사람의 일한 대로만 갚으신다면 그 또한 어, 불공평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백 킬로그램의 물건을 들 수 있는 능력을 주지 않으셨는데 다른 사람은 백 킬로그램을 드는데 나는 못 들었다고 그렇게 들지 못한 만큼의 대우를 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불공평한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적은 능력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충성한다면, 그렇게 했다면 그에 합당하게 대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 아까 우리나라 역사에서 일 등 공신과 이 등 공신과 그리고 삼 등 공신으로 나눠서 공평하게 대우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삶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 등 공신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갔는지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 앞에서 다르게 평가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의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기록될지를 항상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도 많고 해야 할 일도 어, 많이 있겠지만 제일 먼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나님 나라의 일 등 공신이 될 수 있는지, 그렇게 일 등 공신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는지 오늘 본문 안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용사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맡기신 나라를 세우기 위해 최선을 다해 협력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본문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 어, 다윗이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마시고 싶어하자 다윗의 용사들이 적진을 뚫고 들어가 그 물을 떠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다윗과 용사들의 그 협력 속에서 다윗과 용사들 간의 사랑과 다윗을 향한 충성도가 아주 두터웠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다윗 왕도 그렇게 먹고 싶었던 그 물이 눈앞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우물물을 자신을 위해 물을 떠온 용사들의 피같이 여기고 그 물을 마시지 않고 여호와께 부어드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다윗의 나라가 우연히 강성해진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서로 협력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신뢰함으로써 서로 온전히 단결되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일 다윗과 용사들의 이런 협력이 없었다면 이 다윗의 나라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렇게 강하고 번영을 누리는 나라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협력의 힘은 공동체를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협력의 힘은 교회 내에서도 똑같이 작용하게 됩니다. 교회 내에서 성도들이 서로 협력하게 된다면 신앙 안에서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똘똘 뭉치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게 되었을 때에는 어, 그 어떤 사단의 공격과 도전도 쉽게 물리치고 그 어떤 문제라도 잘 극복하고 그 문제를 넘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교회 내에서도 이 성도들의 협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도를 이 그리스도의 몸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즉 성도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서로 협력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바로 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교회 내의 모든 성도가 이렇게 한 지체로 서로 협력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다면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서로 협력하는 것은 교회가 교회의 본질을 이뤄갈 수 있는 힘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만약 성도가 서로 협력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의 생각만을 주장하면서 자신만의 고집만을 내세우면서 교회와 공동체가 분열되게 된다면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안타까운 일을 겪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그렇게 되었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그렇게 행한 것에 대한 책임을 묻고 그에 맞는 대우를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교회 안에서 다윗과 그 용사들처럼 서로 신뢰하고 사랑함으로써 협력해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희가 그렇게 서로 협력할 때에 저희 교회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하게 되고 그 어떤 악한 세력들도 틈타지 못하게 되고 이기지 못하는 강한 교회가 될 수 있겠지요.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복된 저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 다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등 공신이 되기 위해 교회에서 해야 할 두 번째는 봉사입니다. 그런데 어, 사람이나 공동체를 위한 봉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이 적진을 뚫고 들어가서 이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물을 떠와서 다윗에게 바친 것은 단순히 다윗 개인을 향한 맹목적인 충성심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신실하게 신뢰와 존경으로 서로 협력하고 자신들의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다윗을 섬겼던 것은 다윗과 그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들의 이런 모습은 저희들이 교회에서 봉사할 때에 어떤 모습으로 봉사해야 하는지를 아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성도님들은 목자로, 교사로, 또 성가대로, 식당 봉사와 청소, 안내, 꽃꽂이 등 교회에서 봉사하는 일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일들에 대해서 봉사를 할 때에 우리는 목사님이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거나 교회 자체를 위해서 봉사하거나 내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봉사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아예 그런 생각조차 가져서는 안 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모든 봉사와 헌신은 오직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만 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베드로 사도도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떤 생각과 마음가짐으로 봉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봉사와 헌신의 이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다른 것이라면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임을 알아야 하고, 봉사를 시작하기 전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봉사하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만약 지금 어떤 봉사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내가 지금 어떤 목적으로 봉사를 하려고 하는지 그것을 신중하게 점검하신 다음에 결정하시고, 지금 봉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지금 어떤 마음과 어떤 목적으로 봉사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혹시 내가 지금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닌 그 실질적인 목적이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하고 있거나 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고 있거나 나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봉사와 헌신은 오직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드려져야 한다는 이 사실을 항상 생각하면서 봉사와 헌신의 자리에 임한다면 그 봉사와 헌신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의 봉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한 것이 된다면 본문에서 다윗의 용사들의 그 이름이 기록되어져서 지금까지도 남아있는 것처럼 우리의 이름 또한 하나님 나라의 일 등 공신으로 영원히 남게 될 것입니다. 부디 서로를 향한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서로 온전히 협력하고 올바른 마음가짐과 목적으로 봉사와 헌신의 자리에 임하심으로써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 등 공신으로서 그 이름이 영원히 기록되어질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그런 저희 대전대흥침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처럼 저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 등 공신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서로 신뢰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협력하지 못하고 있었다면 그것을 깨닫고 전심으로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저희들이 잘못된 마음과 목적으로 봉사와 헌신의 자리에 있었다면 그것 또한 깨닫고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저희들이 온전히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나라의 일 등 공신으로서 그 이름이 영원히 기록되어 줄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